뿌아 체크체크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이의 영장이 기각돼 버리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해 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오늘 새벽 유창훈 부장 판사는 세상에 이재명의 위증 교사는 혐의가 소명이 됐지만 백현동 대북 송금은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증거인멸의 우려를 단정하기가 어렵다고 세상에 결국 검찰의 구속영장을 기각을 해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혹시나 혹시나 했더니 세상에 역시나 실망을 시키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아니 도대체 위증교사가 혐의가 소명이 됐는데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 건지. 예? 아니 위증교사 자체가 씨발 증거인멸인데, 예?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어가지고 지금 기각을 한다는 게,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아니 판사라는 인간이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술 먹고 운전했지만, 예? 음주 운전은 아니다, 이지랄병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위증교사는 했지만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는 게 지금 이게 도대체 씨발 진짜 말입니까 똥입니까? 예? 애초에 그냥 처음부터, 예? 기각시키려고 작정하고 이렇게 영장심사를 하니까 이런 모순이 생기는 거잖아요. 예? 아니 이렇게 지 좆대로 할 거면 세상에 씨발 좆발랐다고 새벽 3시까지, 예? 시간 끌고 주위 사람들 씨발 잠도 못 자게 그 난리를 친 건지, 어차피 그냥 정해진 거, 예? 빨리 기각시키던가. 예? 왠지 검찰이 준 서류도 씨발 하나도 안 읽어봤을 것 같은데 증거를 씨발 지금 1500페이지나 제출하고 이재명 관련된 애들 지금 전부 구속돼가지고, 예? 이재명 혼자 남아있구만. 맨날 그놈의 씨발, 예? 다툼의 여지가 있대요. 예? 다툼의 여지가. 그냥 할 말 없으면 맨날 다툼의 여지 드립을 지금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뭘 얼마나 다투려고 지금 또, 예? 맨날 다툼의 여지 타령인 건지 진짜 대단합니다. 예? 대한민국 판사 수준. 이재명이 살인을 해도 씨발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예? 난리를 칠 것 같은데, 아니 도대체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또, 예? 이렇게 이재명 똥꼬를 빨아 제끼는 건지, 예? 나중에 비례대표 1번이라도 받으려고 지금 이러는 건지, 예? 아주 그냥 정의는 사라지고 씨발 진짜, 예? 니 편 내 편만 남아버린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